오늘은 찬양의 기적을 체험하는 성도가 되자라는 제목으로 은혜 나눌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바울은 전도 여행을 떠났는데 빌립보라고 하는 지역에 도착해서 열심히 전도 활동을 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빌립보를 많이 들었습니다만은 그곳이 도대체 어딘가 이렇게 궁금해 하실 텐데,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터키, 튀르키예로 이름이 바뀌었는데 그 튀르키예의 항구 도시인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그 사도 바울이 설교했던 그 장소가 유명해가지고 그것이 관광지가 되고, 그리고 그 당시에 로마의 제국에 속해 있었기 때문에 그 로마의 원형 극장 뭐 이런 것들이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찾는다고 합니다. 근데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에 그렇게 전도 여행을 다니고 있을 때 귀신 들린 여종을 만나게 됐습니다. 그 여종은 아폴로 신이라고 하는 그 신의 영감을 받고서 점을 쳐주는 사람이었었는데, 그 자신이 점을 쳐서 돈을 벌면은 그것을 자기 주인한테 그대로 다 갖다 바쳐야 되는 그러한 노예의 삶을 살게 되었던 것입니다. 아폴로 신이라고 하는 것은 태양신을 의미하기도 하고 또 예언의 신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당시에 로마 제국의 많은 사람들이 이 아폴로 신을 믿으면서 그렇게 점을 치고 미래를 예견하고 삶을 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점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텐데, 이 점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들이 미래에 대해서 궁금해하고 또 불안해하고 또 걱정스럽기 때문에 그렇게 점을 오늘날에도 보러 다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직장과 학교의 합격, 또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장래의 그 일들에 대해서 너무나 궁금하고 그래서 점을 보러 다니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이 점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재미나 또 오락이나 흥미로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오늘날도 신문을 펼치거나 뭐 이렇게 보면은 오늘의 운세, 또 별자리 운세 뭐 이런 것들로 사람들이 가볍게 접할 수 있는 그러한 사항인데, 우리 목양교회 성도들뿐만 아니라 온 성도들은 그러한 것에 관심을 갖지 마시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성도들 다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점이라고 하는 것은 그 어떤 것을 점친다, 예측한다 그런 것을 나타내고 있는데 결코 우리 사람들의 미래를 예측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들의 미래는 오직 하나님께만 달려 있습니다. 아무리 여러분의 그 현실이 답답하고 미래가 궁금하다 할지라도 그것을 이 세상에 의지하지 마시고 오직 하나님의 뜻에 의탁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성도들이 다 되셔야 됩니다. 레위기 19장 4절 말씀에 보게 되면 너희는 헛된 것들에게로 향하지 말며 너희를 위하여 신상들을 부어 만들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에 나타나고 있는 그 아폴로 신의 영감을 받아서 점을 치는 그 여인이 단순하게 점을 치는 것이 아니라 우상숭배에 빠져 있고 귀신의 영에 사로잡혀 있었음을 우리는 깨닫고 그 여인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이 세상의 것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그러한 귀한 역사가 나타날 줄로 굳게 믿습니다. 바울은 그 여종에게 들어가 있는 악령의 정체를 깨닫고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을 했습니다. 이 여인에게서 나와라. 물러가라. 사라져라. 예수의 이름으로 명했습니다. 그때 그 아폴로 신에 사로잡혀 있던 그 여인에게서 악령이 떠나가게 되고 그 여인은 자유로운 삶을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비로소 인간다운 삶을 찾게 되었습니다. 무엇인가 사로잡혀서 어디엔가 얽매여 있어서 불행한 삶을 살던 그 여종이 이제 예수의 이름으로 자유함을 얻게 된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께서도 무엇인가 이렇게 얽매여 있고 또 그리고 시달리고 있고 사로잡혀 있다 할지라도 이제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여러분들 그 모든 것들이 다 사라지고 자유롭고 인간다운 삶을 다 사실 수 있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모든 것에서 자유함을 얻고 참 인간다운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이 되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참다운 인간이 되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참다운 신을 믿어야 참다운 인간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의 이름, 그것은 새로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라고 하는 그 이름은 여호수아라고 하는 그 이름에서 이렇게 나온 것인데, 여호와께서 구원하신다 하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이름이 그 당시에 굉장히 평범하고 흔한 이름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살던 나사렛이라고 하는 그 조그만 동네에서도 예수라고 하는 그 이름을 가진 사람이 20명이나 될 정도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예수의 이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흔한 이름이었지만 그 중에서 우리의 구주 예수님만이 오직 그리스도이심을 선포하고 그 칭호를 받게 된 것입니다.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은 기름을 부은 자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은 사람에게 쓰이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 대해서 쓰이는 그러한 호칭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만이 오직 참 신이시요 참 하나님이시요 유일하신 하나님이심을 그에게 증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의 이름이면 병마도 물러가고 여러분 속에 있는 그 모든 그런 악한 것들이 싹 물러가고 어두운 것들이 물러가고 여러분 속에 광명이 비치고 여러분에게 새 생명의 그러한 놀라운 소식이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여종이 자유함을 얻게 되었는데 그렇게 악령에 시달려가지고 고통스러운 삶을 살다가 자유를 찾게 되었으면 사람들이 참 기뻐해주고 축하해주고 잘됐다 그러면서 격려를 해줘야 되는데 정작 그 여종을 부리던 주인들이 있었습니다. 그 주인들은 그 여종이 이제 점을 치지 못하고 돈을 벌지 못하게 되니까 굉장히 화가 나가지고 고발까지 하게 된 것입니다. 이렇듯 그 여종의 주인들은 그 여종의 행복한 삶보다는 돈에 대해서 관심이 더 많았습니다. 이것은 오늘날 돈이면 다 되는 그런 황금 만능주의를 상징하는 그와 같은 상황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생명보다 돈을 중시하는 오늘날의 세태를 반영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정말 돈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목회하고 있는 저에게도 돈은 절대적인 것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돈을 쫓는 사람이 되지 마시고 돈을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믿고 나갈 수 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돈을 쫓아서 돈을 추구하면서 돈으로 모든 가치관을 삼고 그렇게 사는 어리석은 사람이 되지 마시고 이제 어렵고 또 부족하고 그리고 가산이 적달지라도 그래도 하나님의 돌보심에 감사하면서 은혜 충만하고 감사 충만한 그와 같은 삶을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돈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음성이십니다.
지금 황금 만능주의가 되어서 세상이 이상하게 흘러가는 것 같아가지고 돈을 없애자고 하는 뜻이 아닙니다. 돈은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것이고 또 더 많이 여러분들 버셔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돈의 노예가 되지 말고 돈을 다스리고 돈을 사용할 줄 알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채워주신다고 하는 그 믿음을 갖고 하나님을 더더욱 사랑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6장 10절 말씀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돈이 필요하지만 돈만 쫓아가고 돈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미혹에 빠질 수밖에 없고 믿음에 멀어질 수밖에 없고 그리고 돈의 노예가 되어서 나중에는 그것이 자기를 찌를 수가 있다고 하는 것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돈 때문에 부자유한 그러한 삶을 살지 마시고 하나님 때문에 자유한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그와 같은 말씀들을 우리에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잠언서 15장 16절 말씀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 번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멘, 아멘.
돈이 많다 그래서 행복한 것이 아니라 또 그 나름대로 번뇌가 많은데 그렇게 번뇌하면서 사는 것보다 있는 것에 족하면서 감사하면서 또 소망 중에 사는 것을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원하고 계심을 믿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바울과 실라는 그렇게 고소를 당해서 옥에 갇히고 매도 맞고 그리고 간수들이 철통같이 지키는 그러한 감옥에 갇혀서 지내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때 사도 바울이 나는 로마 시민권자이다 그러면서 그 증명서를 내보였으면 금방 풀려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재판도 받지 않고 그렇게 옥에 갇혔음에도 불구하고 그 억울함을 세상 사람들한테 그렇게 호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면서 그 옥중에서 찬양하고 기도드렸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세상을 살아가면서 모든 일들을 자신의 계획대로, 자신의 계산대로, 자신의 방법대로 살려고 하지 마시고 인간적인 방법으로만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우선적으로 하나님께 물어보시고 하나님께 의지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바울과 실라는 그렇게 깜깜한 어둠 속에 있는 그 옥중에 갇혀 있으면서도 그들이 찬송과 기도를 끊이지 않고 부를 수 있었던 것은 우리에게 빛이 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탄은 우리가 어둡고 답답한 현실을 마주할 때 절망하게 만듭니다. 기도를 못하게 만듭니다. 찬송을 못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우리 믿는 성도들은 그러한 때일수록 바울과 실라처럼 용기 있게 찬양하면서 기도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들이 옥중에서도 찬양할 수 있었던 것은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있었기 때문입니다. 임마누엘 하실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실 때 여러분에게는 찬양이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찬송을 크게 부르시는 기쁨과 감사의 삶을 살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현장은 다른 사람이 볼 때는 현실이 고통스러워 보이고 답답해 보이고 힘들어 보이지만 그들에게는 기쁨과 감사의 현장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옥중에서도 찬양하는 것을 생각할 때 어떻게 그렇게 매맞고 갇혀 있으면서 찬양이 나올까? 그렇게 우리는 생각하기 쉽지만 정작 바울에게는 희망과 소망, 이것보다 더 커다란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 계셨기 때문에 이겨낼 수 있었고 찬양을 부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때 그렇게 찬양하고 기도드릴 때 기적이 나타나게 됩니다. 옥문이 열리고 그리고 그들을 묶고 있던 착고가 다 풀려지고 그래서 자유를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게 됐습니다. 여러분 역시 세상을 살아가면서 놀랍고 걱정스럽고 두려운 일들을 만날 때가 많이 있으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가운데도 반드시 하나님께서 옥문을 열어주시는 그러한 기적을 행해 주셨던 것처럼 여러분의 그 답답한 문을 활짝 열어주시는 그러한 놀라운 기적이 여러분들에게 나타남을 소망하고 믿고 나아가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위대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날마다 찬양을 해야 됩니다. 시편 145편 3절 말씀에 보게 되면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크게 찬양할 것이라. 그의 위대하심을 측량하지 못하리로다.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크게 찬양하고 정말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면서 그렇게 나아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시편 42편 11절 말씀에 보게 되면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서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하나님을 우리가 크게 찬송하고 항상 찬송하고 여전히 찬송하고 그러한 성도들 다 되실 때 여러분들에게 기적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옥문이 열려져서 바울과 그 일행들이 도망할 기회가 있었지만 그들은 도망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간수는 그 사실을 모르고 옥문이 열려진 것만 보고서 이 죄수들이 다 도망했다고 하는 그러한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자기 몸을 자결을 하려고 그렇게 하는 중이었습니다. 그때 바울이 그 앞에 나타나가지고 우리는 도망가지 않았다. 그렇게 알려주고 나니까 이 간수가 너무나 놀란 거예요. 사도 바울이 말씀했습니다. 네 몸을 상하게 하지 말라. 자결하려고 하지 말라. 극단적인 생각을 하지 말라. 그러면서 그 간수에게 말을 했던 것입니다. 왜 간수가 그렇게 극단적인 선택을 하려고 했을까요? 그것은 당시에 그 죄수들을 지키는 간수들이 만일 죄수를 놓치게 되면 그 죄수들이 그 형벌을 당해야 됐던 것을 대신 당해야 되는 그런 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지진으로 인해 가지고 옥문이 열려서 그 죄수들이 다 도망했을 경우에 이 간수는 평생을 그 형벌을 받아야 되는 그러한 처지에 놓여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극단적인 선택을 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도망하지 않고 그렇게 그 간수 앞에 나타나서 그를 살리게 된 것은 바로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간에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겠다고 하는 열정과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생겨나게 된 것입니다. 간수가 사도 바울을 마주치고 나서 그 앞에 무릎을 꿇게 되었습니다. 근데 우리는 여기서 생각할 것이 무엇이냐면 원래 간수가 죄수들, 바울과 그 일행들을 무릎 꿇히고 때리고 막 그런 처지였었는데 이제 처지가 뒤바뀌게 된 것이에요. 간수가 무릎을 꿇고 나 좀 살려주세요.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이러한 간청을 하는 그러한 상황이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전화위복의 역사가 숨어 있음을 우리는 믿고 살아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과거에 실패하고 아무리 힘들고 어려웠다 할지라도 이제 여러분들에게는 좋은 날들이 있을 것이라고 하는 그러한 예고편인 것입니다. 그 희망을 가지고 나아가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마태복음 20장 1절에서 16절 말씀을 보게 되면 포도원 품꾼에 관한 비유를 들어주고 계시는데 아침에 와서 열심히 일한 사람하고 그 일 끝날 때 그때 고용이 돼가지고 온 사람하고 돈을 똑같이 나눠주게 됐습니다.
그 말씀을 하시는 것은 처음 된 자나 나중 된 자나 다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구원해 주시고, 그리고 처음 된 자라 할지라도 뒤처질 수도 있고 또 나중에 온 자라도 앞설 수 있다고 하는 그와 같은 경각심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나중된 자가 처음 된 자처럼 여러분들 모두가 구원받으시고 큰 복을 받을 수 있는 성도들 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는 이 비유를 통해서 우리의 인생이 자기의 뜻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열심히 뭔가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나의 공로로 뭔가 축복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우리의 축복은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그 모든 장래와 모든 축복은 하나님께만 달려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믿으시면서 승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렇게 무릎을 꿇고 간수가 선생이여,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물었을 때 그 간수는 자기 자신이 살 것을 생각했습니다. 내가 어떻게 해야 살 수 있을까? 그것을 생각하면서 물어봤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오늘 본문 사도행전 16장 31절 말씀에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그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간수는 혼자 구원받기를 원했지만 사도 바울과 하나님, 그 모든 하나님의 섭리는 온 가족이 구원받기를 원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또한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은 그 말씀을 듣고서 즉각적으로 예수를 영접하고 그리고 자기 식구들 모두를 예수를 믿게끔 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다른 것들은 빨리빨리 처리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믿음에 있어서만큼은 좀 더 나중에, 다음에, 좀 더 성공하면, 좀 더 문제가 해결되면 그때 믿음을 지키지, 그때 헌신을 하지, 그렇게 뒤로 미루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즉각적으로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는 그런 성도들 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마가복음 1장 17절에서 18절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그 고기 잡던 그 제자들이 그물을 곧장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다 그랬습니다. 곧장 즉각적으로 지금 주님을 따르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믿음에 있어서 뒤로 미루는 것이 아니라 예, 지금 주님, 지금 주님께 엎드리겠습니다.
아멘.
주님께 드리겠습니다. 주님께 영광 올리겠습니다. 지금이 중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곧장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고 우리가 오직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시민이 되고 하늘나라를 차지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 말씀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여러분의 구원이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여러분의 입으로 시인하고 마음으로 믿고 주님을 늘상 모시고 살아갈 때 그때 찬송이 넘쳐나게 되고 기도가 넘쳐나게 되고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서 기적이 넘쳐남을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호수아 24장 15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을 섬기겠노라. 하나님만을 섬기겠다고 하는 여러분의 가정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날 우리 나라뿐만 아니라 세계 곳곳이 도시화가 되고 현대화가 되고 산업화가 되다 보니까 소수의 가족들, 핵가족화가 되고 또 지금은 1인 가족들이 늘어나고 있는 그러한 추세에 있습니다. 예전에는 가장 혼자 벌어가지고 자녀들이 7명이든 8명이든 다 먹여 살릴 수 있는 그런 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너무나 비용이 많이 들고 그러다 보니까 참 힘든 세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웬만한 가정에서는 맞벌이를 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너무나 고단하고 쉴 시간도 없고 집에 와서 자녀들하고 대화할 시간도 이렇게 부족하고 그러다 보니까 가족들 간에 서먹서먹하고 또 대화가 단절되고 이렇게 지내는 가정들이 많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려운 현실이지만 그러한 가운데서도 우리 가정을 건강하게 지킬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 그런 것들을 생각해 볼 때 여러분들 가정이 오직 하나님만을 모시는 가정이 될 때 여러분의 모든 것들이 풀어지고 형통해지고 소통이 이루어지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혼자 구원받기를 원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가족 모두 구원받기를 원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한 분을 모시고 사는 가정은 대화가 늘어나게 됩니다. 같이 있는 시간이 늘어나게 됩니다. 축복의 시간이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축복받고 형통할 수밖에 없는 그와 같은 가정의 조건을 만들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한 사람이 예수님을 영접하는 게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런데 자연스럽게 자녀들에게 대대손손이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전해주고 대대로 신앙을 이으면서 만대까지 복을 받을 수 있는 그 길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음을 믿으시면서 여러분들 꼭 예수를 통해서 우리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주님만을 영접하면서 그렇게 기쁘게 찬양하고 기도하고 감사하고 한 마음으로 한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귀하고 복된 가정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